아이에게 길잡이가 되어줄 사람이 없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보호하고 이끌어줘야 할 존재가 곁에 없을 때 그 아이는 어떻게 성장할까? 한번 상상해보자. 바다 한가운데 떠있는 작은 배를, 나침반도 없고 돛도 없이 파도에 휩쓸리는 배. 이 배는 부모의 부재 속에서 자라는 아이를 의미한다. 의지할 곳 없이, 방향 없이, 안전한 항구도 없이 홀로 떠다닌다. 세상은 예측할 수 없는 공간이 되고 유일한 선택지는 어떻게든 스스로 살아남는 법을 배우는 것뿐이다. 이 과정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깊은 흔적이 남는다. 처음부터 명확하게 드러나지는 않지만 오랜 시간에 걸쳐 아이의 성격을 형성하고 관계를 약하게 만들며 평생 지워지지 않는 상처를 남기기도 한다. 이것이 바로 부모의 부재가 남기는 영향이다. 부모 없이 성장한 아이는 단순히 감정적인 공허함을 느끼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그 아이는 자신의 정체성 안에 깊은 결핍을 품고 살아간다. 우리는 어린 시절부터 부모를 통해 세상을 배우고 스스로가 누구인지에 대한 단서를 얻는다. 하지만 이 중요한 기반이 부족할 때 내면 어딘가에는 항상 무언가를 찾아 헤매는 감각이 남는다. 이것을 채우기 위해 타인의 인정에 의존하거나 불안정한 관계를 반복하거나 혹은 스스로를 사랑받을 가치가 없는 존재로 여기게 되는 경우도 있다. 심리학에서는 오래전부터 이 결핍에 대해 연구해왔다. 칼 융은 부모를 우리 내면 깊숙이 자리 잡은 상징적인 존재로 보았다. 그들은 단순한 양육자가 아니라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을 형성하는 근본적인 원형이다. 그리고 이 상징이 사라지면 그 흔적은 우리의 관계뿐만 아니라 삶의 중요한 결정들에도 깊은 영향을 미친다. 그러나 이러한 영향은 한 개인에게만 국한되지 않는다. 가정에서 일어난 일은 곧 세상에도 반영된다. 부모의 부재로 인한 상처는 개인을 넘어 다음 세대로 이어지고 결국 사회 전반에 걸쳐 보이지 않는 흔적을 남긴다. 오늘 우리는 바로 이 이야기, 부모의 부재가 우리에게 그리고 세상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이야기하려 한다. 삶의 가장 초기 단계에서 부모의 존재는 보이지 않는 토대가 되어 우리의 정체성을 형성한다. 우리가 감정을 다루는 방식, 세상을 해석하는 시각, 그리고 타인에 대한 신뢰는 모두 부모와의 첫 관계를 통해 만들어진다. 칼 융은 부모를 단순한 양육자가 아니라 우리 무의식 속 깊이 자리 잡은 근본적인 상징이라고 보았다. 어머니는 따뜻한 보호와 정서적 안정을 상징하는 위대한 어머니의 원형을 나타낸다. 반면 아버지는 질서와 권위, 그리고 방향성을 의미하는 존재다. 이들은 각기 다른 역할을 하지만 서로를 보완하며 아이가 자신이 속한 곳과 세상의 구조를 이해하는 틀을 만들어준다. 그렇다면 이 두 기둥 중 하나가 부재할 때 아이의 심리적 발달은 어떻게 될까? 부모의 부재는 단순한 물리적 거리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적 결핍의 형태로도 나타날 수 있다. 어머니라는 원형이 부족할 경우 아이는 세상이 안전하지 않다는 깊은 불안을 가질 수 있다. 아버지라는 원형이 부재하면 아이는 명확한 기준과 방향을 찾기 어려워하고 자기 통제력이나 삶의 목적을 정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이러한 결핍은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더욱 미묘한 방식으로 삶 속에서 드러난다. 보호받지 못한 채 성장한 아이는 성인이 되어서도 끊임없이 타인에게서 안정감을 찾으려 하고 종종 감정적으로 의존하는 관계를 반복하게 된다. 구조와 질서를 배우지 못한 아이는 삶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어렵고 스스로 방향을 설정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물론 부모가 없다고 해서 반드시 문제가 발생하는 것은 아니다. 많은 아이들이 부모의 부재 속에서도 조부모, 친척, 멘토 혹은 스스로의 내면에서 안정적인 역할 모델을 찾으며 성장하기도 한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삶의 이정표가 되어줄 존재가 없었다면 그 흔적은 남는다. 그리고 그 상처를 제대로 마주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평생 그 빈자리를 잘못된 방식으로 채우려 하며 살아가게 될지도 모른다. 아이에게 명확한 부모의 역할 모델이 없으면 단순히 공허함을 느끼는 것에서 끝나지 않는다. 그 빈자리를 채우려는 무의식적인 시도가 시작된다. 이 과정은 아이가 자라면서 인간관계, 선택, 그리고 세상을 대하는 방식에 자연스럽게 스며든다. 신뢰의 어려움을 느끼는 사람, 버림받을 것 같은 두려움을 가진 사람, 항상 타인의 인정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 중 많은 경우 부모의 부재로 인한 상처를 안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 어린 시절 사랑과 보호가 보장되지 않았다면 무의식은 늘 경계태세를 유지하게 되고 익숙한 상처를 다시 겪지 않기 위해 방어적인 패턴을 형성한다. 이런 패턴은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날 수 있다. 어떤 사람들은 관계에 지나치게 의존하며 버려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타인의 사랑과 인정을 받으려 한다. 반면 정반대의 방식으로 반응하는 사람들도 있다. 감정적인 장벽을 쌓고 깊은 관계를 피하며 차갑고 거리감을 두는 태도를 보인다. 이는 무의식적으로 또다시 버림받는 고통을 피하려는 자기방어일 수 있다. 이러한 영향은 단순히 인간관계에 국한되지 않는다. 강한 아버지의 역할 모델이 없는 경우 자신의 한계를 설정하는 능력과 책임감을 기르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반대로 어머니의 부재는 깊은 정서적 공허함을 초래할 수 있으며 그 공허함을 감추기 위해 외부적인 자극을 끊임없이 찾아 헤매기도 한다. 이것은 과소비, 중독, 강박적인 행동 혹은 스스로를 파괴하는 방식으로 나타날 수 있다. 칼 융은 무의식이 우리 삶을 지배한다고 말했다. 어린 시절 길잡이를 잃은 아이는 평생 어딘가가 비어있다는 감각을 품고 살아가며 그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 계속해서 무언가를 찾게 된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채우려는 방법이 오히려 더 큰 결핍을 만들어내기도 한다. 이제 사회 전체를 바라보면 이 현상이 어떻게 확대되는지를 알 수 있다. 안정적인 부모의 역할을 경험하지 못한 아이들은 성인이 되어서도 자기 자리를 찾지 못하는 불안감을 겪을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이 패턴이 반복되면서 한 세대에서 다음 세대로 이어지는 악순환이 만들어진다. 그렇다면 이 공허함이 건강한 방식이 아니라 파괴적인 방향으로 채워진다면 어떻게 될까? 소속감을 찾으려는 본능이 자기 파괴적인 길로 이어질 때 우리는 어떤 결과를 맞이하게 될까? 그리고 바로 이 부재가 만든 공간에서 가장 위험한 길들이 시작되는 경우가 많다. 집안에서 방향을 찾지 못한 아이는 결국 그 기준을 다른 곳에서 찾으려 한다. 그리고 그곳이 반드시 안전한 곳이라는 보장은 없다. 청소년 범죄, 갱단 가담, 중독과 같은 문제들은 단순히 악을 행하고자 하는 욕망에서 비롯되지 않는다. 이 모든 것은 소속감에 대한 강한 욕구에서 시작된다. 아이에게 정서적으로 안정된 환경이 제공되지 않았고 누군가를 신뢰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으며 언제나 곁에서 지켜봐주는 존재가 없었다면 그 아이는 어딘가에서 구조와 질서를 제공하는 환경을 본능적으로 찾게 된다. 그리고 그 환경이 두려움과 폭력으로 유지되는 곳이라 하더라도 기댈 곳이 없는 아이에게는 차라리 그곳이 질서 있는 세계처럼 보일 수도 있다. 이런 이유로 많은 취약계층의 청소년들이 부모의 부재를 대신해줄 대상을 갱단이나 범죄 조직에서 찾는다. 집에서 채워지지 못한 보호와 지도, 인정과 규칙이 파괴적인 집단의 리더를 통해 제공될 때 그들은 잘못된 질서 속에서 길을 잃게 된다. 하지만 이런 현상은 단순히 사회적으로 소외된 계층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안정적으로 보이는 환경에서도 감정적 부재는 깊은 상처를 남길 수 있다. 어릴 때 인정받지 못한 채 자란 사람이 성인이 되어 일에 중독되며 끊임없이 성취를 통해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 한다. 안전한 사랑을 배워본 적 없는 사람이 반복적으로 자신을 소모시키는 관계에 빠진다. 모든 걸 갖춘 것처럼 보이지만 내면에는 아무것도 채울 수 없는 공허함을 안고 살아간다. 칼 융은 말했다. 의식적으로 다루지 못한 것들은 결국 우리를 지배한다. 이것이 부모의 부재가 가지는 가장 무서운 영향력이다. 시간이 지나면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행동, 신념, 선택 속에서 반복적으로 모습을 드러낸다. 이것이 해결되지 않는다면 세대가 지나도 똑같은 패턴이 반복될 뿐이다. 그렇다면 이 부재로 인한 상처를 채울 방법은 없을까? 해답은 단순히 잃어버린 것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형태의 지지 기반을 만드는 것에 있다. 그것은 바깥 세상에서 찾을 수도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자신의 내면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한다. 부모의 부재로 인해 상처받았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만으로 그 고리가 자동으로 끊어지는 것은 아니다. 우리를 가장 아프게 했던 것들이 무의식적으로 우리 안에서 모습을 바꾸어 나타나기 때문이다. 어린 시절 부모의 정서적 지지를 받지 못한 사람이 성인이 되어 감정적으로 단절된 어른이 되는 경우가 많다. 그들이 원해서 그런 것은 아니다. 단지 깊은 애정을 표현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기 때문이다. 진정한 유대감을 형성하는 법을 몰랐기 때문이다. 누군가를 온전히 지지하는 것이 무엇인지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이다. 치유되지 않은 상처는 사라지지 않는다. 단지 다른 형태로 모습을 바꿀 뿐이다. 이러한 패턴은 특히 부모가 된 사람들에게서 뚜렷이 드러난다. 어릴 적 부모의 지지를 받지 못했던 사람들 중 일부는 아이를 위해 최선을 다한다고 생각하면서도 자신도 모르게 부모와 똑같은 방식으로 아이에게서 멀어지고 만다. 그들은 경제적인 안정을 최우선 과제로 삼으며 아이에게 부족함 없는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 자신이 해줄 수 있는 최선의 사랑이라고 믿는다. 그러나 정작 중요한 순간에 감정적으로는 부재한 부모가 된다. 늘 바쁘고 지쳐 있으며 아이의 감정에 깊이 공감하는 것이 쉽지 않다. 그리고 그 결과 그들의 아이 역시 부모의 부재를 경험하게 된다. 칼 융은 말했다. 치유되지 않은 트라우마와 무의식적인 패턴은 세대를 넘어 이어진다. 우리는 부모로부터 받은 상처를 무의식적으로 안고 살아간다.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의식적으로 마주하지 않는다면 그 상처는 다음 세대에도 그대로 전해진다. 그러나 이 반복은 운명이 아니다. 우리는 그것을 끊어낼 수 있다. 그 첫 번째 단계는 우리 자신의 상처가 우리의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인식하는 것이다. 나의 행동 패턴은 어디에서 비롯되었는가? 나는 어떤 방식으로 과거의 상처를 되풀이하고 있는가? 변화를 원한다면 나는 무엇을 다르게 해야 하는가? 변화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그러나 누군가가 이 고리를 끊기로 결심하는 순간 그 변화는 한 사람의 삶만이 아니라 다음 세대의 삶까지도 바꿀 수 있다. 부모의 부재는 깊은 흔적을 남긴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는지를 결정할 필요는 없다. 과거가 우리의 삶을 형성했을 수는 있지만 미래는 여전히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다. 진정한 힘은 선택하는 것에 있다. 같은 패턴을 반복할 것인가? 아니면 의식적으로 그 고리를 끊을 것인가? 만약 당신이 어린 시절부터 부모의 부재를 느끼며 자라왔다면 당신의 가치는 당신이 받지 못한 것들에 의해 결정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평생 동안 타인의 인정이나 불완전한 관계 속에서 그 공허함을 채우려 애쓸 필요는 없다. 그 결핍을 스스로 채울 수 있다. 그리고 그 이상으로 과거에 당신이 원했지만 받지 못했던 존재가 되어 지금 누군가에게 등대 같은 역할을 할 수도 있다. 변화는 내면을 마주하고 다른 길을 선택하는 순간 시작된다. 당신은 스스로에게 부족했던 지지가 되어줄 수 있다. 당신은 더 건강하고 더 진실되며 더 깊이 연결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다. 그리고 그렇게 할 때 당신은 단순히 자신의 이야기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남기는 영향을 바꾸게 된다. 이 이야기가 당신에게 울림을 주었다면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혹시 당신도 이러한 패턴을 경험한 적이 있나요? 어떻게 극복했나요? 당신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그리고 만약 감정적, 정신적 치유의 길을 더 깊이 탐구하고 싶다면 이 주제에 대해 다룬 특별한 이북을 준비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첫 번째 고정 댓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께 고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